우리가 사랑하는 제주입니다. 여러분은 제주를 생각하면 무엇이 떠오르나요? 뭐니뭐니 해도 오름, 바다, 곶자왈 같은 자연들이 떠오를 겁니다. 하지만 그 아름다움 속에 인간들이 버린 엄청난 쓰레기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제주도 생활계 폐기물 발생량은 사십칠만 오천육백구십이 톤으로 이 가운데 십오 점 일 퍼센트인 칠만 이천이십구 톤이 플라스틱 폐기물입니다. 이렇게 많은 플라스틱이 버려진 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중 오버투어리즘이 상당히 큰 이유입니다. 관광객을 포함한 셀 수 없이 많은 사람들은 계속해서 플라스틱을 소비하고 이 작은 섬은 그 많은 양의 쓰레기들을 버티지 못합니다. 제주는 이미 오래전부터 에스오에스를 요청해왔습니다. 그럼 제주에서 살아가는 청소년들은 어떤 실천들을 하고 있을까요?
저는 외출을 할 때 꼭 텀블러를 들고 다닙니다. 모든 식당들에도 플라스틱을 사용하지 않는 정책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야시장을 갈 때 범람 도시락을 항상 챙겨가요. 정말 뿌듯해요. 이렇게만 실천해도 플라스틱 소비를 많이 줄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학교는 모든 세제를 고체 세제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플라스틱을 전혀 사용하지 않아도 됩니다.
저희는 매주 해안가에 나가서 쓰레기를 줍고 있습니다. 매주 나가도 항상 쓰레기가 가득합니다.
재해공항을 막기 위해 청소년들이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집회도 가고 공연도 하며 재해공항 백지화를 외치고 있습니다.
저는 야시장을 갈 때
우리들의 실천으로 제주가 다시 숨을 쉴 수 있을까요?
모든 관광객들이
우리는 궁금해졌습니다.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는 자연은 어떨까? 그래서 범섬, 물장오리, 숨은 물뱅디, 보호구역으로 지정된 이 세 곳을 다녀왔습니다. 먼저 범섬에 다녀왔습니다. 하지만 당일날 날씨가 너무 좋지 않아 아쉽게도 섬 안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대신 해양시민과학센터 파란 윤상훈, 신주희 선생님께 바다의 아픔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바닷속의 이름이 뭐냐면 산호 정원이야. 육지에 꽃을 닮은 산호가 살고 있어. 산호가. 작년 여름 삼십 도가 넘어가. 산호가 흘러 녹아, 녹아내리고 있어. 제주 바다에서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해양 쓰레기 문제예요. 이 주변들을 같이 조사하고 살펴보면서 어떤 쓰레기가 나오는지 같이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포구 근처를 다니며 플로깅 활동을 했습니다.
생활 폐기물 설문조사를 통해 어떤 쓰레기가 가장 많이 나왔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정말 많은 쓰레기 가운데 담배꽁초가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대부분의 담배에는 셀룰로스 아세테이트라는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필터가 있는데 이것은 미세 플라스틱의 주범이 됩니다. 바닷가로 흘러가 해양 생태계 전반에 악영향을 미치는 등 환경적 측면에서 치명적입니다.
보호받는 자연에서 조금만 나와도 우리와 함께 사는 자연은 쓰레기 더미와 다름없습니다.
물티슈.
물티슈, 휴지 하나 둘. 물티슈랑 휴지를 합쳐야 되지 않을까?
잠시만.
완전히 보호받고 있는 물장오리와 숨은 물뱅디 습지의 모습은 어땠을까요? 상상을 초월하는 아름다움이었습니다. 있는 그대로인 자연의 아름다움에는 범접할 수 없는 아우라가 풍겼습니다. 절대 사라지게 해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아름다운 자연을 꼭 지켜내고 싶어졌습니다.
지로 떠오르면서 제주공항 역시 연일 만원입니다.
제주 자체가 보호와 비보호의 경계 없이 모두 보존되어야 하는
그래서 정부가 제주
제주의 난개발 문제
자연보호구역이지만 무분별한
제이 공항을 짓겠다고 발표를 했는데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난개발로
오늘 찬반
깨끗한
제주는 숨을 쉴 수
논란이
제주 지하수를
없습니다.
재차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만드는 자연공장으로 불리는 곶자왈은 제주 특유의 화산 지형인데요.
중에 하나인 송악산은 수려한 자연경관과 독특한 화산지형을 자랑하지만
개발이 잇따르면서 이십 퍼센트가 넘게 하계가
항공기가 활주로에 내리자마자 교통수단.
대규모 관광 개발이 추진되면서 환경 투자에
우리는 다시 있는 그대로의 아름다운 제주를 만날 수 있을까요?
발밑을 내려다보면 하늘을 올려다보면 붉은 배샘의 조롱이 팔색조 긴꼬리 딱새 웃고 있고 이끼와 식물들의 수다를 방해하지 마. 그러다 두 입 양난초를 밟을 수도 있어. 물장군 비바리뱀 사슴벌레가.